맛있는 인생. 술 먹고 이 차 빵집. 빨리 와야지. 씨. 너무 달다. 한번 먹어봐. 빵 사러 간 자가 죽었는지, 빵 <laughs> 아니야, 음료수로 가, 음료수 사러 간 자가 죽었는지 살았는지, 아니면 음료수 공장을 갔는지 마음대로 갖고 오는지 오질 않네.
아, 음료수가 오고 난 다음에 찍어야 될 것 같겠는데.
뭐 어때?
어?
뭐 어때?
음, 스무디. 그거 먹으면 졸라 추울 거야.
아, 엄청 달다 이거. 설탕보다 더, 더 다네.
안에 뭐 들은 건 뭐야? 팥이야? 팥 아닌데?
설, 설탕. 크, 크, 크림, 크림 설탕?
종식이 침 삼키는 거. <laughs>
하나 먹어.
침을 꽂고서.
아, 일단 주인이 와야 먹지.
응? 모찌 먹던가.
저기다가 못 지네. 영만이 왔다. 영만이 왔다.
아, 이제 저기 스무디, 스무디인가 뭔가 그런 거 거시기구나.
어, 어, 내가 스무디, 이거, 이 사람들은 안 들어왔, 두 사람 안 들어왔으니까 그냥 알아서 먹어야 돼.
좋았어. 음. 음.
음. 싫어도. <laughs>
이게 스무디래요.
나 커피 먹을래.
이게, 이게 이제 굵직굵직한 거야.
나 커피 먹을래.
엄마, 빵 먹어라.
바꿔.
이게 뜨거운 거야.
그러니까.
나 그거 먹을래.
이거 먹는다고?
그거 먹으면 돼. 어, 바꿔드려라.
왜 와가 커피 먹으면 또 먹어요?
아이고.
이거는 아메리카노잖아.
아, 이거 안 빨리는 거 아니야?
그냥
살짝 녹아야 될, 녹아야 될 가능성이.
아미타불, 아미타불이 샀습니다.
재수 없습니다. <laughs> 저 불전함에 저기 돈 넣습니다. 독자 여러분, 나 나쁜 놈 아니에요. 아미타불.
뭐야? 이거 왜?
불편한
불전함에 가,
불전아.
불편함이네?
불전함에 갖다 넣으십시오.
아이고, 또는 감사합니다.
자, 빵을 먹으시오.
항상 부자 되길 간절히 기원합니다.
형 빵 먹어. 와. 동식이 빵 먹고.
아니야, 이건 참 그거 안 가졌고.
뭐.
이, 예, 손으로
그냥 손으로 먹으면 돼.
그걸 갖고 와야지, 씨.
먹어.
빨리 먹어. 아, 안산 촌놈이 여기 와서, <laughs> 여기 와서 이거 먹는데, 이 포크를 갖고 와야 되는데, 포크 없이 와가지고, 아, 창피하네.
맛있다.
뭐 율무차야?
아니, 오, 오곡.
이걸 어떻게 먹어야 돼?
보고.
오곡 라떼.
그냥 이걸 이렇게, 이렇게 들어가지고.
아, 너 엎으려고 오지 말고. <laughs> 알았어. 얼굴 엎으려고.
네.
아, 맛있어.
우리가 태어나서 이런 걸 어떻게 먹어봤어?
이걸 어떻게,
이것도 미숫가루 같아.
그 오곡 다섯 가지 국물.
야, 이런 걸 먹어야 돼.
아, 그러니까 얘가 이걸 시킨 거야.
그냥 시원하게 먹어.
응.
어?
아, 그럼 난 이게 스무디가 종류별로 있거든. 복숭아도 있고, 망고도 있고.
똑같은 거 시계 안, 시, 안 싸우지.
응. 아, 그럼 싸우려면 가위바위보해서 <laughs> 이기나 먹으면 되지. 그러니까 이거 뭘 이용한대.
와, 이거 맛있다, 이거. 겁나 맛있다.
아, 시원하다.
음.
빵 선생에서 먹는 겁니다. 화서 마도의 빵 선생이라고 있어요.
근데 비싸긴 하다. 밥값이랑 똑같네.
아,
칠천 원이야.
괜히 오자고 했습니다.
아, 그게 칠천 원이야.
예.
돈이 아깝습니다.
음료수 값이 비싸네. 빵값이 덜 비싼.
이거는 삼천오백 원, 사천오백 원인데.
아니요. 사, 요즘, 아, 얘가 사천 원? 나머지 사천오백 원?
그러니까.
아니요. 그 저기, 요만한 빵잖아, 이거, 이거. 여기서 기본이 삼천 원. 차가. 그러니까 저 뭐, 보름달 빵 이런 거잖아. 그게 삼천 원.
난, 난 여기서 내가 고른 거는 이거 하나밖에 없어. 나만 먹으려고. 빵은 영민이가 다 고른 거야.
그냥 이왕 먹는 거 좀 맛있고 좀 비싼 거 먹어. 제일 싸, 싼 거는
난 빵은 아무것도 안 들어간 빵 그냥 바닥에 그 옛날 그 유럽 여행 가면 막 파는 거 있잖아.
바게트. 바게트 빵이지.
바게트 말고 촉촉하면서 막 그런 거 있잖아.
있어요.
그거, 그걸 사야지.
그런 걸 난,
요, 요게 하나에 이천오백 원에.
나는 그런 빵 그냥 밀가루 찢어서 먹는 거.
난 그런 거 별로 맛없더라고. 단 게 좋아, 난.
나는 아무 맛없는 그런 빵이 좋아.
그냥 매일 먹는 게 아니니까 단 거는 가끔 먹어줘도 돼.
그런 거는 딱 뜯어갖고, 그, 저, 수프 같은 거 이렇게 찍어 먹는 거, 용이거든.
그렇지. 이렇게, 이렇게 쭉 이렇게 해가지고.
음.
그냥 빵만 먹으면 식빵 먹는 맛하고 똑같지.
여러분, 촬영하는데 좀 조용히 좀 해주세요.
네.
Delicious life.
잘 먹나 보아. <laughs>
잘 먹고 있잖아.
제가 이렇게 웃겨드립니다. <laughs> 이러면서.
이거 장모님 갖다 드려. 나 안 먹을 거야.
아이고.
음.
그 이거 먹으니까 그 배불렀던 게 싹 내려가는 느낌이.
영민아, 이거 맛있지?
음.
음.
여름에 먹으면, 더울 때 먹으면 더 맛있어.
그렇지.
맛있는 인생. 아, 성렬이하고 남정이 형 안 불렀네.